받아가 일단. 받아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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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고.
템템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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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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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슈퍼 세이브.
그래.
씨.
여기
그 다음 고기 넘겨주세요. 고기
여기 여기 진우야.
오케이. 됐지?
오케이, 고기 그만.
이 미친, 이걸 나 혼자 하라니.
맛있게 구워주세요.
잠깐만.
어, 양상추 잘못 보냈어.
아, 나 정신없어 죽겠는데, 잠깐만.
에이?
고기 가져가 고기 가져가 고기 가져가 고기 가져가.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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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아, 이거 못 가져가, 못 가져가. 잠깐만, 잠깐만.
쿨하게 버렸고요.
오케이.
기다려봐. 이게 접시 네가 가져가, 진우야.
큰 거 하나 보내줘. 큰 거? 큰 거? 이거 큰 거? 아니다. 아니 급한 거부터 넣자. 이거 먼저 넣고.
탬탬님 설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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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어.
탬탬버린 설거지 설거지 간다 설거지 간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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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이번 판 근데 잘하고 있어 우리.
아씨.
사람은 배우는 사람인가봐. 역시 배워야 되나봐. 양배추 넘겨주세요 탬탬버린님.
아, 좀 탬탬님 좀
저희가 대신 설거지거리
네.
행동 좀 빨리빨리 합시다.
넘겨드릴게요.
아, 예.
탬탬님 좀 느리시네요.
어, 아, 손님들
양배추
미치겠네, 진짜.
기다리잖아요.
넘겨주세요.
손님이 왕인데.
아, 나와, 설거지거리야!
이거 진짜.
아, 버려졌어. 뭐야?
아니, 설거지하기 싫다고 그냥 그릇에 버려버리네.
아, 탬탬님 돈 많아요?
아, 두 개 찍었다. 씨, 뒤질 뻔했네. <laughs>
양파 오두막집 2야. 안녕하세요.
아, 이성.
훌륭하게 여기까지 와줬군. 이제 1999년일세. 이 위험한 도시 속에서 잘 생존했군. 그렇지만 이제 모두 함께 더 위험한 영역으로 모험을 떠나야 한다네.
에이.
얼어붙은 왕국으로 떠나래.
아, 뭐야, 이번에는 막 어떤 요리인 거지? 아, 제발 햄버거 말고 좀 딴 거 하고 싶어. 햄버거 극혐이야.
제 운전 드라이버 코레트님 운전 똑바로 해주세요.
아, 일로도 갈 수 있구나.
와, 베스트 드라이버.
아, 그게 그거지, 진우야.
제발 햄버거 말고 다른 것 좀, 제발.
<gasps> 웬 빙판길?
320점이야, 300.
뭐야, 이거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 혹시?
우리 최소 클리어가 100점인데?
이거 혹시 미끄러지는 거 아님?
우리 최소 클리어 100점인데?
탬탬님.
그런 거 같은데?
네.
템, 잠깐만, 뭐야.
뭐야, 피시앤칩스. 와, 잠시만.
피시앤칩스 뭐야 이게 더 어려워 보여.
감자랑 생선.
튀겨야 돼 이제.
감자 튀기고 생선도 튀겨야 돼. 싫어요?
튀김기 생겼어.
감티, 생티.
님들 잠깐만요.
어쩌라는 거지?
뭔가 느낌 이상한데요 이거?
아! <laughs>
<laughs> 아씨 뭐야 이거!
야, 이거 미끄러워, 씨. 미친! 이거 어떡해. 내가 생선 꺼낼게. 네네네네네. 생선 꺼낼게. 잠시만. <laughs> 이거 어떡해.
튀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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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겨.
아, 뭐야,
탬탬버린님이 튀김기 봐주세요. 튀김기. 저희가 이거 갖다 썰게요.
내가 봐줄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썰어, 썰어.
이거 생선은 왜 안 들어가죠?
어이구.
아, 생선은 다진 다음에 해야 되나? 잠깐만. 아!
오호, 자기를 다졌는데.
<laughs> 이거 오반데?
그럼 피시앤칩스. 서빙 성공.
탬탬버린님이 이거 날라서 튀김기에 넣는 거 해주세요. 제가 나르고 써는 거 할게요. <laughs> 죄송한데.
님들 근데 피시앤칩스인데 한 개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피시앤칩스인 게 있고요.
그치?
감자튀김인 게 있고 그냥 피시인 것도 있어요.
저 감자튀김 좀 해봐.
어.
탬탬님, 이거 탬탬님이 튀기고요. 레츠님이 서빙을 하는 걸로 해요. 그렇게 해요.
나 서빙할게.
반바퀴씩 돌게요.
내가 튀기자고?
반바퀴씩. 내가 썰어놓은 거를, 아니, 내가 썰어놓은 걸 탬탬버린 튀기로 넣고.
알았어, 알았어. 응.
감자 하나 생선 하나 챙겨주세요.
오케이.
네. 오, 미쳤어, 이거, 컨트롤.
아, 그리고 잠깐, 잠깐, 잠깐. <laughs>
<laughs> 야, 그릇 없어, 그릇 없어. 그릇 없어.
그래, 미안해. 내가 그릇 가지고 죽었어.
<laughs> 그릇이랑 같이
여기 있다.
<laughs> 그릇이 어쩐지 없더라.
갔는데?
그거 닦아야지!
아, 잠깐 미끄러워서.
잠깐만, 이거 잠깐 멈추자.
이 그릇 하나, 그릇 하나. 가져가, 가져가. 그릇 둘.
가져가고 싶은데 님이 닦고 있어서. 됐다. 예, 감자 하나요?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2분이나 있어.
<laughs>
감자 썰어놨어요. 가져가세요.
감자 서빙!
예.
잠깐만.
서빙은 레츠님이 하고.
<laughs> 없어졌는데요?
<laughs> 아니,
<laughs> 감자, 감자 가지고
<laughs> 감자 이거 소멸해 설마? 잠깐만.
음식 가지고서 죽지 마.
내가 썰어놓은 음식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네, 비켜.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이씨, 이거 극혐이야.
근데 제 음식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이거 극혐이야. 너무 극혐이야.
아, 이 튀김기가 하나 더 있는 거구나.
아, 비켜, 뭐해 거기서.
<laughs> 아, 나 설거지 하러 갈게.
튀김, 튀김, 튀김.
<laughs>
<laughs> 아이, 네. 그만 뒤져! 아, 그만 죽어!
야, 이거 개 어려워. 미친 게임. 실화냐, 잠깐만.
오, 김진우 겜자했는데.
아, 살고 싶어. 야, 그릇
아씨.
영국 요리가 이렇게
닦아야 돼.
그만.
무섭습니다.
닦고 싶어. 닦고 싶어.
그릇 닦아야 돼. 이거 가져가.
그래. 생선 하나.
담어, 담어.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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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여기 감자 있잖아, 감자 있잖아, 여기.
감자.
이거 생선.
300점 할 수 있겠는데? 300점 할 수 있겠는데? 좀만 천천히 하면은?
이거 감자 하나 더 해야 돼.
좀 튀겨요.
감자 좀, 감자.
야, 튀김기를 갖다 버리면 어떡해!
야, 튀김기를 왜 버려!
찾아뵐게 기다려.
아이,
<laughs> 야, 진짜 여기 튀김기 하나 더 있어.
이거 탄다!
아니.
뭐야.
일단 생선이라도 갖다 내놔야 될 것 같은데?
저기 그 생선에다 감자 하나 더 해야 돼. 아니, 없어 그거 메뉴에.
아하.
아니, 레트님 뛰어내리고 찾아오게 하는 거 졸라 웃기네, 씨. <laughs> 뭘 찾아와, 찾아오기는, 씨.
망했는데? 아, 300 못 찍네.
뭐야, 탬탬버린.
아, 자살!
안 망했어, 안 망했어.
아, 아깝다. 300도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이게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하, 진짜 이성에
근데 이별이야.
레트님 뭘 찾아와야 찾아오기는, 씨.
만족합시다. 아니, 이거 자꾸 떨궈져가지고 이거 오바야, 근데.
내려가봐.
너무 어려워.
변명하지 마세요, 탬탬님.
아, 제일 많이 떨어지셨거든요?
<laughs> 레트님은 방금 게임에 없었어요.
<laughs>
이번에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재료를 주세요, 레트님이.
오케이, 여기 양파 셋. 이건 아니고요. 양파 3개.
아, 빨리빨리 좀 합시다.
양송이, 양송이.
에?
에.
잠깐만! 잠깐만!
갑분싸!
내 역할이야, 이제?
<laughs> 갑분싸!
여기 양송이, 양송이, 양송이.
아, 내 역할이네?
여기 갑분싸, 여기 버섯 있다? 토마토.
아, 잠깐만. 그릇, 접시 있어. 접시 여기 있네?
빨리 좀 해봐, 진우야, 씨.
지누님, 이거 빨리 가져갈래요, 버섯?
에?
나한테 줘, 나한테.
이거 어떻게 내?
나한테 줘.
아, 잠깐만, 가져가셈.
어어.
예, 이러면 네가 가져가요.
바뀌었대.
네가 내야 돼, 이러면.
바뀌었디. <laughs>
아이씨, 뭐야, 이거.
이거 썬 것 좀 가져가.
토마토.
냄.
여기 토마토. 탬탬님.
어.
양파, 아니, 양송이 하나 더 쓸고 토마토 썰어야 돼요, 이제.
응.
토마토 6개 썰어야 돼요.
오케이.
어차피 접시 일로 올 거니까 뭐. 맞지? 내 말 맞지?
아! <laughs> 이거 썰도록 해! 아.
여기 토마토.
맞아, 썰게요, 제가.
저거 양송이 스프 반납해야 되지 않아?
아, 맞아, 이거 가져가.
양송이 기다려봐. 스프. 내가 갖다 줄게.
그거 안 익었다? 아, 이거 뭐 어떡하냐.
여기 토마토.
냄비 양옆에 있는데 지금 활용을 못하네.
안 돼, 가져가!
네, 네가 내면 돼, 네가 내면 돼, 진우야. 네가 내야 돼, 네가 내.
아, 맞네?
잠깐, 이거 토마토 줄게.
토마토.
아니, 이거 자꾸 공수 바뀌는 거 개빡치네, 씨.
그니까.
여기 양송이 3개 뒤에 있어요, 탬탬님.
썰어놓은 거 주세요, 탬탬님. 썰어놓은 거.
이제 뭐야? 버섯?
버섯, 버섯.
잠깐만, 이거 버섯 여기다 넣을게.
양파도 있어요, 님들, 양파.
잠깐만. 이거 버섯 썰어서 <clears throat> 진우야, 버섯 썰어서 나
안녕하세요. Hi.
우리한테 줘.
줘.
잠깐만, 나 이거. 님들 이거 거기 접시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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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져가셈 좀.
버섯 썰어서 줘.
가져갈게.
바빠요.
아니 개바빠 이거. 방금 전 거는 그나마 쉬웠던 거야. 이거 너무 바빠.
이거 그릇 여기 없어.
양파.
어떡해?
진우야.
내가 줄게. 아, 갔어 글로.
오케이, 오케이. 왔네. 여기 레트님 이거 해줘.
갔어.
탬탬.
양파 썬다?
양파.
버섯도 버섯.
오케이.
버섯 올려놔서 버섯.
진우야 버섯 서빙해. 위에 버섯.
양파 다 썰었다.
토마토 하나, 둘.
토마토 여기 스프 여기다 넣을게요.
아!
진우야 토마토 좀 썰어줘.
아! 예.
<laughs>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laughs> 어떡해.
아이. 아 잠깐만. 이거 좀 가져가봐.
오케이.
토마토 2개. 여기다 넣어줘.
야, 40초 남았는데 우리 128점에 80점 모자라.
여기다가. 이 냄비에다가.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나 써던 거 글로 갔어. 맞아, 버섯 좀.
내가 썰게. <laughs> 내가 썰게.
<laughs>
아이고, 가져오면.
버섯 2개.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버섯 여기 있다. 아, 버섯이란다.
나 썰던 거만 가져가네. 기분이 묘하다.
야, 버섯 여기 2개 이거 이어서 넣어.
양파 셋.
레트님 이거 그릇에다가.
양파, 양파, 탬탬. 오케이.
야, 이거 썰어라, 진우야!
진우야, 진우야, 저 토마토 놔줘.
<laughs>
토마토 놔줘. 토마토 위에 토마토 줘.
이거 어떡해.
접시로, 토마토 접시.
가져가봐, 가져가봐. 가져가봐. 가져가. 이것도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아니 개정신 없네.
아, 야, 우리 못 깼다.
됐어.
아, 이거 오바야.
별 하나는 되었지 않을까 그래도?
이거 계속 가니까.
아, 200점이었어. 200점이었어. 첫 별.
뭐야, 별도 못 잠깐만.
아니 미친 200점이라고 첫 별이?
이거 어떡하지? 이거 근데 너무 정신이 없는데?
200점, 240점, 280점이었어.
이거 어렵다.
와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에반데.
다시 하면 깰 것 같긴 한데, 1.1별은.
이거 너무 어렵네. 일단 최대한 빨리 합시다. 버섯 주세요. 버섯이에요.
버섯?
양파도 그냥 썰어놔. 있는 대로 썰어놔. 일단 만들어두면 언젠가 써. <clears throat> 냄비 4개를 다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여기다가 주면 내가 못 가져가거든, 버섯? 잠깐만.
양파도 썰어줘. 양파도.
갖다 진우야! <laughs> 이거 갖다.
어허.
<laughs>
양파 내가 썰어야겠다 야.
썰어서 우리한테 줘야 돼, 양파. 버섯은 잠깐 넣어놓고. 어디?
접시 거기 있어요 혹시?
오케이.
여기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케이, 오케이. 버섯 하나, 양파 하나 더 빨리.
에?
양파. 어? Hi?
오케이.
뭐지 이거?
저 가져와라. <laughs> 토마토.
토마토.
뭐지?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님들 이거 접시에 담아주세요. 접시 담아주세요.
양송이 했어요. 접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접시.
토마토 다 했다.
아니, 개 안 잡혀.
진우야, 이거 넘어갔다.
Hi?
<laughs>
이게 일로 오네.
야, 진우야, 접시 하나만 일로 줘봐.
우리 그릇이 없다.
잠깐만. 됐다.
접시 하나만.
여기 접시요. 여기 접시요. 접시 그냥 가운데다 놓자 이거.
<laughs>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여기 있어? 어떻게 여기서
접시.
님들 여기 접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접시 그냥 가운데다 놓을게요, 접시를. 이거 갑니다. 쏘세요.
예.
토마토,
아, 이거 좀,
토마토, 토마토,
음식 개 많아 진짜 필요한 거.
이거 그릇을 여기다 놓으면은 잡혀. <clears throat>
양파, 양파,
감사합니다.
간다, 진우야, 이거.
양파.
예.
<laughs> 버섯을 우리한테 줘.
버섯 좀 줘, 버섯. 내가 넣을게.
가져가시고요.
토마토. 토마토 썰어서 우리 줘.
네. 아우 씨. 거기는 별로 안 바빠 보이시네요.
여기 좀 한가하네요.
아하하하하하. 앙 변환?
가져가세요. 썰던 거 마저 썰어주세요.
예, 이거 레트님 이거
레트님 그릇 좀 정리해주세요.
응.
그릇.
해주세요, 그릇.
오케이. 진우야, 여기, 저거.
예.
가져가. 버섯, 버섯.
오케이.
와, 우리 200점 한참 남았는데?
양송,
오반데?
열심히 해야 돼.
진우야, 이거 간다! 썰어라!
네. 아, 오셨군요.
버섯 썰어서 나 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깜짝이야. 게임
렉 걸렸다.
뭐야.
멈췄어.
나도 중간에 렉 걸렸어. 뭐야, 이거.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뭐 하는데?
아이씨. <laughs>
뭐 하냐고.
야, 놔줘야지, 진우야.
이거 못 내네. 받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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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가.
아, 레트님 이거 가져가세요.
응, 거기다 줘.
나 재료 줘. 양파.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야, 진우야, 이거 접시. 양파?
토마토 없어?
망했다.
망했다. 우리 이거 200점 못 삭했는데?
가능함? 야, 막으면 어떡하는데.
아이.
<laughs> 아이씨, 뭐하냐. 아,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 우리?
좀,
<clears throat>
님들 여기 가운데 줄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가운데 줄? 음식을 여기다 놓지 말고 가운데 해놓고 왔다 갔다 하는 거 이용해야겠는데요?
아, 이거 어둠의 삼성 오반데?
전판보다 더한데?
그니까.
그러니까 가운데에다가 놓고 왔다 갔다 하면은 좀 편하게 할 수 있게 일단 님들 눈에 보이는 것만 해놓지 말고 다 썰으세요. 그냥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래야겠다. 나도 그럼 같이 썰어야겠다.
제가 이거 옮겨드릴 테니까 레트님도 아래에서 도마 맡으세요. <clears throat> 제가 위에서 아래로 옮길게요.
오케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님이 옮기는 게 아니라 제가 옮기는 게 맞는 거임. 일감 받아가세요. 그 다음 토마토 3개도 위에다 올려두세요. 이따가 굽게.
이미
아, 그거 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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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워. 괜찮아, 괜찮아. 익혀도 돼, 익혀도 돼.
그릇 주실 분? 아, 여기 나한테 있구나. 서빙함.
이게 맞네.
토마토.
이때만 그렇게 넘기죠. 님들 둘이서 이때만. 잠깐만, 토마토 하나 치워줘. 토마토 하나 치워줘. 토마토 하나 치워줘.
치웠어.
오케이. 근데 버섯이랑 이거 위에다 둘게요. 썬 거. 오케이.
<laughs> 이거 왜
하세요. 칼질하세요,
냄비,
이렇게 웃기냐?
칼질.
냄비, 냄비, 냄비. 지름.
칼질하세요.
아이씨.
저 냄비 왜 저기 있냐?
이거 토마토 가져갈 사람.
아이씨. 토마토 내가 가져가. 너. 버섯 하나만 줘봐요. 썰어줘봐.
버섯.
잘라라. <laughs>
지누가 썰어줘.
이거 그릇 주라.
오케이, 그릇. 그릇.
그릇 하나, 버섯 하나.
그거 일단 내려놔봐요. 썰어서 보낼게.
버섯 하나.
여기.
아이씨.
양파도. 토마토는 갑니다.
아니.
뭐야.
한 명은 계속 칼 담당하고 한 명이 접시랑 그거 해야 될 것 같은데.
님, 양송이, 양송이.
칼질은 멈추면 안 됨. 칼질은 계속 해야 됨. 멈추면 안 됨. 그거 놔줘. 접시 놔줘. 접시 놔줘.
뭐 줘야 돼?
접시 그거
야.
버섯, 버섯.
위에다 두지 말고 계속 그 재료 꺼내는데 거기다 올려놔줘. 그럼 내가 꺼내갈게 그거.
버섯, 버섯 많이 모자라요, 버섯.
버섯 위에 있어.
접시 놔줘. 접시. 가운데다 놓아야겠다. 가운데. 버섯 썰러 갑니다.
양파 줘.
네, 양파요.
응.
버섯도 썰게요.
버섯이 모자란데?
버섯이랑 양파 동시에 할게요. 버섯 여기. 버섯 하나 가져가세요. 버섯 하나 가져가세요. 양파 여기. 버섯 또 하나 가져가세요. 그냥 양파 하나 꺼내주세요.
네.
거기서 꺼내세요. 거기서 꺼내 쓰세요.
버섯.
이거 타나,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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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양파 칼질해, 양파 칼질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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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어?
오래 걸려, 씨.
몇 걸려, 방금.
진우야, 이거 서빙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칼질은 계속 해야 돼. 칼질은 계속 해야 돼.
아, 오케이. 토마토 하나만 줄래?
칼질을 쉬면 안 돼.
렉 걸려.
냄비에는 나중에 넣어도 되니까 칼질을 쉬면 안 돼.
토마토 하나만 줘봐, 토마토.
네.
저기 떨어진 거 있잖아, 도마 위에. 아, 이거
양파 좀. 양파.
아씨, 개정신없어. <laughs> 아씨.
진짜 리얼. 양파, 양파, 진우야. 아, 여기 있구나.
님들 썰어야 됨, 이거.
이거 서빙해줘.
네. 님들 이번 판은 안 될 것 같고요. 다음 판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이면 아니죠?
아, 그거 놔주지, 놔주지, 놔주지.
님들 여기 저희 캠프파이어 하는데 놀러 오실 분? 따뜻해.
아이씨.
<laughs> 아, 따뜻해.
이거 그냥 내가 그러면은 왼쪽에서 도마 담당할게. 내가 도마만 썰게.
아, 따뜻해.
그렇게 해야겠다. 계속 바뀌니까 안 되는 것 같아.
아, 나도 도마 해야 돼.
아, 따뜻해.
<laughs> 아, 따뜻해.
님들 이거 왼쪽에서 최대한 많이 썰고 오른쪽에서 냄비를 관리하는 게 훨씬 쉽겠는데요?
알겠습니다.
나랑 탬탬버린 둘 다 썰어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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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어렵다.
아, 따뜻해. 아, 따스워. 아, 너무 좋아. 아, 안 추워. 아, 올겨울은 너무 따뜻한 겨울이야. 제가 재료 넘길게요.
<laughs> 오케이.
양파부터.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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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가져가, 가져가.
다 썰어주세요. 일단 썰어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주세요, 주세요. 제가 바닥에 던져둘게요.
<laughs> 코렛트 뭐해?
<laughs> 꼬였어, 님이랑.
양파, 양파, 토마토. 제가 할게요.
양파 넣었죠? 뭐해? 왜 거기다 넣었어, 탬탬버린?
저거 필요 없어서. 비키라고.
양파 하나만 줘.
아, 잠깐만. 아, 내가 토마토 해야겠네.
그래, 양파 썬 거.
나 여기서 냄비 관리도 내가 하면서 할게. 토마토.
오케이.
이렇게 내가 토마토 넣을게.
버섯.
가운데다 놨어요. 이따 다음에 갈 때 가져가면 될 듯. 거기서 쓸고 가져가세요. 쓸고. 예, 가져가시고. 써세요. 한 분이.
야, 양파 내가 가져갈게요.
한 분은 계속 써세요. 한 분이. 예, 한 분이 계속 써세요.
아이씨.
한 분은 계속 써셔야 됨.
에이.
저거 토마토 스프 다 됐음.
진우야, 여기 스프.
토마토 오른쪽에도 제가 넣을게요.
아, 내가 넣을게.
토마토 저쪽에 넣고. 여기 양파 하나만 주면 됐나?
버섯.
이거 치울게. 버섯 줘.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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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탬탬.
오케이, 오케이. 잘못 넣었다.
잠깐만. 담아줄. 아, 뭐야, 접시가 아니잖아. 이거 뭐야. 진우 여기.
이거 치워줘. 치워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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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릇. 이거 버섯 스프 그릇으로.
그릇 하나만, 그릇 하나.
그릇이 없어.
그릇 둘, 그릇 둘.
그릇 좀.
그릇을 여기, 진우 말이 없는데 갑자기?
진우야? 진우 터졌어? 말이 없는데?
어.
싫어요?
우리 말 들리나? 탬탬 제 말 들리?
네. 진우 방송 터졌대요. 지금 게임은 안 터지고 방송컴이 터진 것 같은데?
뭐지?
어떡하냐?
아, 이거 근데 소통이 안 되면 못 깨, 이거 결국. <laughs>
어? 멈췄어.
용.
왜 이래 이거?
아.
레트님 저만 멈췄어요?
나도 멈춤.
다시 됐다. 아, 르라티님 2개월 구독 감사링 감사띠 고맙습니다.
이 판은 망했고요.
진우 빙글빙글 돌고요. 망했다는 뜻이죠? <laughs> 돌기만 하면 되는 건가? 와, 지하 터졌어?
안녕, 돌아왔어.
뭐야, 송출컴이 터진 거야?
어, 송출컴이 터졌어.
아이고, 클립충님 5개월 구독 감사링 감사띠 고맙습니다.
짜잔, 돌아왔다.
자, 이번 판은 망했고요.
감사띠, 고맙습니다.
다시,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아니, 이 스테이지만 넘기면 될 것 같아.
또.
아니, 여기
근데 다음 판은 될 것 같아. 근데 이거 자꾸 멈추지 않아?
스테이지 제일 없어. 아, 그거 내가, 내 거 송출컴 껐다 키면 그래.
아, 그래?
모니터 때문에, 모니터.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음엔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점수 꽤 많이 올린 것 같아.
어, 방금 우리 놀고 있었는데 꽤 많이 울렸어.
다음엔 깰 듯? 이거 4인 하려면 한 사람이 진짜 집에 있어야 돼요.
우리 고등학교 친구 불러올까, 지금?
<laughs> 오빠야.
에바야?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하자, 하자, 하자.
지금 오라 그러면 와?
어, 오지 않을까?
<laughs> 근데 이거 몇 스테이지까지인데?
몰라. 근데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북쪽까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동서남북?
언니 갔어요.
가시를 잘 쓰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긴 한데, 님들 썰어서 바닥에다 버려두세요, 일단.
아, 뭐씨. 바닥에 아니라 쓰레기통에 버렸네.
근데 굳이 처음엔 그냥 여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써세요.
써세요.
양파 스프 우리가 만들게 하나?
네.
아, 이거 탬탬버린 캐릭이구나.
<laughs> 뭐 하세요?
스프를 미리 만들어 놓고, 어차피 냄비 4개 안 돌아가니까 미리 만들어줘, 스프를.
아, 눈놀이에서 돈에 팔돈 3만원 아버지한테
토마토 2개.
이것 좀 받아가줘, 이따가.
뺏겼어.
나 지금 이것 좀 썰어서 보낼게요. 아, 못 썰어서 보냈어. 아, 나 씨.
나, 아이씨. 썼나?
이거 접시에 담아주세요. 토마토 그쪽에다, 그쪽.
토마토 나 줘.
토마토 그쪽이야, 토마토 그쪽이야.
알았어.
이거 필요 없고. 버섯.
여기.
다 못 썰었다.
레트님 다시 가져가세요.
여기 그릇 하나만 줄래, 진우야?
오케이.
우리 좀 망한 것 같은데 이번에? 뭔가 꼬였는데?
아니야, 괜찮아. 저거 제출해야 돼, 레트님. 야, 양파 없구나, 아직. 양파 없어, 아직.
없어. 어.
아직 없어.
토마토 많이 쓸어요.
아, 어디가! 레스프!
뭐야 이거?
돌아와!
여기.
토마토 썼나?
여기.
양파도, 아, 양파 있다. 양파 나왔다. 바로 보내고, 개꿀이고.
여기 토마토 없어.
토마토 좀 썰고. 아, 이거 썰었구나. 새거 좀 갖다 주라.
토마토가 없어. 여기 버섯 수프 하나 여기서 하자.
오케이. 버렸다. 내가 썰게, 내가.
없다.
이 냄비 좀 <laughs> 가져가면 안 돼?
그 옆, 위에다, 여기다 올려놔, 여기다가.
아, 이거 지누 쪽 냄비라 가지고 이거 좀 이따가 시간 날 때 가져가.
근데 여기 어차피 저 냄비 4개 관리 못해요.
그냥 치워놓자.
아, 그래?
거기 탄다, 하나.
만세, 뚜또너클단 3개월을 알리세요.
뺐어. 토마토 수프 빨리.
아, 나한테.
가져가.
버섯 하나. 버섯 줘.
뭐야 이거?
버섯.
버섯.
님들 냄비를 제 쪽에서 관리할까요, 그냥 차라리? 넘겨봐.
이 재료 계속 줘.
님들이 썰기만 하고, 예.
계속.
재료 좀.
저기요, 니마?
접시, 이거 접시에 담아줘. 이거 위에서 접시에 담아줘.
내가 담을게 그럼. 여기?
오케이, thank you. 오, 시간 충분해, 괜찮아.
나 재채기 나올 것 같아. 이거 토마토 우리가 끓일까?
하지마.
아니야? 너가 해.
아니, 내가 할게.
버섯 꺼내, 버섯.
아, 이 냄비.
일단 양파도 썰고 있을게.
아, 얘 그냥 버려요, 따가.
양파 우리가 버섯도 우리가 하나.
토마토 거기 제출 좀 해주세요.
양파.
토마토.
나 이거 썼나?
토마토 네가 제출해야 돼.
맞네.
이거 넣어주세요. 하나는 내가 넣음.
나머지 하나 내가 넣은.
될 것 같은데 30초 안에. 양파 넣어야 돼, 양파 넣어야 돼, 양파 넣어야 돼. 저 제출해야 돼. 저 제출해야 돼. 스프.
오야.
아, 나한테 줘.
가져가. 접시도 하나 가져가.
어?
여기 토마토.
아, 아깝다. 하나만, 한두 개만 더 하면 되는데, 한두 개만 더. 아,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너가 썰어야 돼. 우리 아무도 못해, 진우야.
아, 하나만 더 하면 되는데.
초반에 좀 더 부지런히 움직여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이번엔 할 수 있어. 이번엔 진짜 할 수 있다. 아, 단 한 개.
근데 거기다가 냄비를 올렸다 내렸다 하면서 냄비 컨트롤 할래요, 차라리?
여기서?
그래야 할 땐 일단 꺼내줘.
네.
보고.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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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
양파 바로 넣는다. 여기다 첫 번째 거.
어차피 썰 수 있는 게, 끓일 수 있고 썰 수 있는 게 제한이 돼 있으니까 바닥에다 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미리 재료를 준비해두고 냄비를 끓였다 말았다 끓였다 말았다 하면서 컨트롤하죠?
<laughs> 아, 미리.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저도 여기서 썰기만 할게요. 님들 거기서 끓이기만 하세요. 가져가죠, 이거 재료. 가져가죠, 가져가죠. 끓여, 끓여. 계속 끓여, 계속.
제출 좀 한다.
계속 끓여. 계속 끓여, 계속. 계속 끓여. 냄비도 하나 가져가. 새거 냄비. 계속 끓여, 계속.
양파 하나 해줘.
재료 꺼내고 썰고 썰고. 오케이, 오케이.
왜?
이거 양파, 양파, 양파.
아니, 그 가져가면 어떡해.
여기.
거기서 끓여, 거기서 끓여, 거기서 끓여. 거기서 끓여.
아니.
아씨.
토마토, 토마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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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냄비 많잖아, 냄비 많잖아. 냄비 많으니까 빼놔, 빼놔. 계속 썰기만 해, 썰기만. 냄비 하나 더 보낼게. 냄비 올려주세요, 하나. 맞아. 냄비 올려주세요.
아, 이거 왜?
그래, 그래, 그 접시에 담기만 하면 되고, 그건 접시에 담으면 되잖아.
여기 그릇에 하면 되잖아. 왜 접시 안 담아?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담을게. 이거 가져가서 냄비 올려주셈.
저 그릇 이게
제출하시고요.
그릇이 없어요.
위에 제출할 거 갖다 놨어요.
그래, 이거 토마토, 이거.